쓸데없는 걸 묻는 걸 보니 더 맞고 싶은 모양이지?
어? 어, 아니, 아니. 하나도 안 궁금해.
이렇게 매캐한 녀석들 한가운데에서도 여전히 손이 맵구나. 참 변함이 없어.
어서 가기나 하시죠. 갈 길이 바쁩니다.
깨어난 이후로 네 말이 제법 시건방진 것 같은데 짐의 착각이더냐?
향신료 폭풍 때문에 제가 좀 난폭해졌나 보죠.
아닌 것 같은데. 그것 때문이 아닌데.
그림 밑에 뭔가 적혀 있습니다. 이게 라시지기가 말한 그 전설인가 보군요.
태초의 힘이 반으로 쪼개졌도다. 하나는 신의 것, 하나는 악마의 것. 하나가 돌아올 때 다른 하나도 돌아오리니 신과 악마의 재회를 피하라. 이는 화마를 피할 수 없음이니라. 신이시여, 부서지는 우리를 어여삐 여기소서.
내용이 기이하군. 신은 나인데 악마는 누구일까?
이들이 버닝 스파이스 쿠키의 백성인데 당연히 버닝 스파이스 쿠키를 신이라 부르는 거겠죠. 악마가 골드치즈 쿠키님입니다.
악마? 짐이? 내가?
겨우 이렇게 잡힌다고. 기나긴 세월을 이 순간만 기다리며 감내했는데 겨우 이깟 꼴로.
골드치즈 쿠키님!
아니야, 안 되지, 안 돼. 안 되고 말고. 이렇게 맥 빠지게 새 사냥을 끝낼 순 없지. 멸망한 왕국의 왕아, 네가 왜 역사에도 남지 못했는지 알겠다. 넌 쓸데없이 부서지는 것들에 연연하는군.
안 돼!